목 돌리기. 이 동작은 경직된 목을 푸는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활짝 펴고 바르게 앉습니다. 얼굴이 들리지 않게 턱끝을 살짝 당기며 정면을 바라봅니다. 목을 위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길게 늘리며 고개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렇게 십 초간 유지합니다. 고개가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고개와 함께 이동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잠시 쉬고 다시 목을 위로 길게 늘리며 고개를 왼쪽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목에 힘을 빼고 십 초간 유지할게요. 목이 움직일 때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상체는 고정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목을 위로 길게 늘리는 느낌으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 십 초간 유지합니다. 왼쪽 목과 어깨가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이제 반대쪽 하겠습니다. 고개가 앞이나 뒤로 꺾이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목 좌우로 늘리기. 이 동작은 목과 위쪽 승모근의 긴장을 푸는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활짝 펴고 바르게 앉습니다. 얼굴이 들리지 않게 턱끝을 살짝 당기며 정면을 바라봅니다. 정면을 바라본 자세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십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어깨가 위로 올라가거나 허리가 옆으로 접히지 않도록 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 십 초간 유지합니다. 만약 동작 중에 팔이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십 초간 늘려줍니다. 왼쪽 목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며 자세 유지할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이번에는 왼쪽으로 십 초간 늘려줍니다. 상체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고 허리에 힘을 빼고 진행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오른쪽으로 목을 기울이고 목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십 초간 유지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와 반대쪽도 쭉 늘려줍니다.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팔 교차 스트레칭. 이 스트레칭은 어깨와 목 주위 근육을 유연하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먼저 척추를 꼿꼿하게 세우고 가슴을 펴 바르게 앉습니다. 오른팔을 어깨 높이까지 들어 앞으로 쭉 뻗은 후 내 몸의 왼쪽 방향으로 넘깁니다. 이때 왼팔은 오른팔이 굽어지지 않도록 십자가 모양으로 오른팔을 감아 당겨주며 동시에 시선은 오른쪽을 향합니다. 시선은 팔 반대 방향을 바라보며 팔과 목을 쭉 늘려줍니다. 이제 팔을 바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왼팔 들어 오른쪽으로 쭉 뻗으며 오른팔로 십자가 모양 만들어 쭉 당겨줄게요. 등 쪽에 위치한 견갑골 주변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잠시 쉬고 반복해 보겠습니다. 오른팔 먼저 앞으로 쭉 뻗어 올려 왼쪽 방향으로 넘기며 동시에 왼쪽 팔로 교차해서 감싸 안으며 쭉 당겨줄게요. 천천히 팔 바꿔서 왼팔 올려서 오른쪽으로 넘기고 오른팔로 크로스해서 쭉 내 몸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와 다시 한번 호흡 가다듬을게요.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팔 들어 왼쪽 방향으로 쭉 넘겨주세요. 오른팔 꺾이지 않게 왼팔로 교차해 꾹 눌러줍니다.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왼팔 들어 오른쪽 방향으로 쭉 넘겨주세요. 어깨랑 몸이 뒤틀리지 않도록 코어에 힘 놓지 않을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앉아서 어깨 젖히기. 목과 흉곽 앞부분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이에요. round shoulder를 예방하고 교정하는 효과가 있어 오랜 시간 앉아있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합니다. 머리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 턱끝을 살짝 안쪽으로 당겨 정렬을 맞춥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쪽 날개뼈를 조이며 어깨를 최대한 뒤로 젖혀 십 초 유지합니다. 양손은 아래로 내려 어깨와 함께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합니다. 천천히 힘을 풀고 제자리로 돌아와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다시 양쪽 어깨 뒤로 젖히고 십 초 버팁니다. 날개뼈 벌어지지 않게 꽉 조이고 머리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턱끝을 당겨 정렬을 맞춰줄게요. 제자리로 돌아와 잠시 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양팔은 자연스럽게 의자 옆에 두고 어깨 뒤로 넘기고 십 초 버팁니다. 목은 힘을 빼고 머리 앞이나 뒤로 쏠리지 않도록 정렬 바로 할게요. 이 동작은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니 틈틈이 자주 하는 것이 좋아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삼성생명 바로바디 프로젝트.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